오, 왜 이래, 왜 이래.
침략자는 결코 용서치 않으리.
아, 힐 필요하신 분?
총 네 자리, 뒤에 두 자리
필요 없음.
아, 이거 사거리가 좀 짧은데?
이렇게.
아닌가?
근접 캐릭 따라다니고 싶어요.
아, 그래요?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멘트에 약간의 실수가 있었나 보네. 남은 자리가 다섯 자리가 남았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네요. 예, 두 자리라고 뒤에 두, 번호 두 자리라고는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예. 어쨌든 약간의 혼란을 가져다 드린 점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엠퍼러랑 같이 가, 죽었어.
아니, 이분들 왜 이렇게 많으셔?
우리는 습관 때문에 항상 사고 가야
오, 경기 초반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사 대 이로 앞서가고 있습니다.
저분들 너무 잘하는데?
벌써 잘해?
어.
아, 근데 이제 웬만큼 적응해가지고.
아, 우리 bottom 망했어요. 우리는 벌써 나라 반쯤 잃었어.
아, 그래서 팀적으로, 오, 레벨업 조금씩 하고 있죠.
오!
Heal, heal, heal.
레벨업 하면은 스킬을 또 빠르게 찍어주는 게
나 더블 킬 했어.
Heal, heal.
중요합니다.
오, 형부 사기해.
본라인도 수비하는 것 같은데?
명예를 위해.
어, 본라인도 수비 성공.
빨리 싸워요. 힐 해줄게요.
뭐 스킬 못 찍어야 될지 모르겠네. 와. 얘 주력 스킬이 뭐야?
아, bottom 안 가. bottom이 잘하는 애들이야.
bottom으로 간다.
깔아뭉개러 가자.
자, 건자 선수는 어, 본인의 그 엘오엘 포지션답게 서포터 마리 플레이했죠. 아군에게 힐을 줄 수 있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오케이, double kill.
나 힐 줘.
아,
아, 너무 깊숙하게 들어갔죠.
Triple kill.
와, 저렇게 사기네?
Triple kill. 사기야.
나도 이거라.
범행.
오, 데이드림 좋은 자리 잡고 지금 레벨업 잘하고 있습니다. 데이드림 선수는 확실하게 네빌이라는 캐릭터에 적응을 한 것 같아요.
아니,
주력 E가 뭐지?
뭔가 없네. 오, 빨간 점이.
우리 bottom 털리고 있는데?
Bottom은 포기했어, 우리. 아, 나.
자, 지금 어, 화면 중앙에 보면 이제 bottom 라인, 씨제이 블레이즈 팀의
여러분,
어,
bottom 라인
어, 캐릭터다.
이게
타워 체력이 지금 육십이 퍼센트까지 빠져있는 모습입니다.
끝냈는데?
명복을 빌어.
<laughs> 아니, 아니, 지금 우리 bottom 망했다니까?
간다.
아, 같이 가! <laughs> Emperor 내려, Emperor.
어,
아, 왜 이래?
걸어와.
세상에 싸네. 아, 이거 다.
플레임 현재 이 레벨. 어, 지금 본라인전. 오, 초반에 약간 밀리는 듯 했습니다만 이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기다려라.
그 선봉에는 앰비션.
내가 간다.
오, 앰비션 벌써 사 레벨.
오케이. 나,
와, 뭐야.
야, 뭐해 죽었지?
뭐야, 뭐야, 뭐야.
아, 센터에 네빌 있습니다.
아.
아,
네, 저, 예. 어, 데이드림 선수가 지금, 어, 그렇죠.
아,
위치 파악했죠? 데이드림.
빨리 아래쪽에 있는 죽여, 저격수.
아, 안 죽어, 저거. 어디 갔어?
mana 쓰지도 못하네.
아, 이 네빌.
아, 데이드림. 오, 도망가는데 성공할 것 같죠? 아, 그 와중에 또 이동을 하면서 샷을.
아, 너무 많아. 가운데, 가운데 좀 와주면 안 돼?
자, 그래도 뭐 첫 번째 경기 했던 거 비하면 지금 굉장히, 오, 선수분들의 적응력이 빠릅니다.
어, 씨. 야, 우리 bottom 털려.
어, bottom, bottom, bottom.
숫자가 너무 많이 죽는다. 아, 네빌.
왜 이렇게 빨리 올라?
네빌 때문에 안 걸리겠다.
어떠한 고난 왕국에 대한 충성심으로 이겨내리.
누가 죽었어.
현재 시청자팀이 이십오 대 십삼, 킬스코어 이십육 대 십삼으로 리드하고 있는 상황.
어, 너무 세.
어우, 시청자분들 역시 잘하십니다. 어, 데이드림 선수는 확실하게 적응했죠.
놀랍군요.
잘 안 붙네.
난 끝났어.
아, 레벨 너무 높아져.
야, 체력이 안 따라.
아, 십육 대 삼십일 킬스코어가 조금씩 벌어지고 있어요.
아, 아, 나 저격당하고 있어.
자, 플레임 사 레벨.
아, 네빌.
개빡치.
<laughs>
아! 아, 전네빌은 저격 자리가 좋은 거야?
그래야지.
잘 지켜주는 거야?
아, 네빌 좀 찾아서 죽여봐.
너가 가서 죽여.
여기 있잖아요, 작은 섬.
아니, 나 힐러인데 어떻게 죽여.
힐로 죽여.
아, 빨리 힐 좀 줘봐.
힐하고 있어요. 뭐, 이거 경험치 오르는데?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오, 플레임 좋죠.
나의 무기는 완벽.
레벨업 좋습니다. 아, 저 무적이죠. 무적, 무적 상태예요, 지금, 에스크.
아,
약해요?
게임 중에 단 한 번만 쓸 수 있는 스펠 중에 하나인데, 아.
아, 살았다. 살았다. 나 데미지가 너무 약한데? 뭘,
아니, 다 죽어.
아,
뭘 써야 되지?
전부 다 빨개 탭 눌러봐.
우리 팀 다 죽어 있는데?
다 빨개.
끝났어.
에이씨, 내가 이거, 이걸로 돌진한다.
십육 대 킬스코어 십육 대 사십.
오연속 킥.
역시 시청자분들이, 아우, 실력이 좋으시네요.
어?
참담하다.
아, 뭐, 세 방에 죽어.
<laughs> 아니.
저격 자리가 안 좋네.
아.
세 방에 죽어.
아, 또 누가 나 때리고 있어.
형은 이 레벨이에요.
아,
<laughs>
어, 있던데? 아니?
어디야?
저기 있다.
문신이네, 저거.
어디야, 어디야.
저기 진짜.
제 몇 레벨?
이십 대 사십오.
십삼 어떻게 죽여?
이제 뭐 게임을 그래도 어떻게 플레이하는지를 확실히 선수분들이 좀 적응을 했네요.
십삼을 어떻게 죽여?
엠퍼러 이 렙인데?
아, 이, 이거 렙업이 안 돼. 이거, 이거,
아, 숨어있다, 가운데. 그림자. 다크템플러 찾아봐.
저기, 너 우리 집 뒤로 가는데.
다크템플러 잡아, 다크템플러.
저기 있다.
너 건자 힐 준다.
<laughs>
뭔가 나 존나 지, 날 지지는 것 같아.
와, 나 총이 너무 약한데, 화살이? 센 줄 알았는데?
나를 위해서 일해준다. 경험치를 위해서.
뒤에 온다.
나 총알, 나 총알 먹으면 죽나?
다크템플러.
나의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
어이,
그래. 완전 팔레스 나이트.
나 전화대로 넘어가서 레벨업.
데이드림 선수는 레벨 <clears throat> 완전 적응했네요.
자, 전함 있는 애 죽여.
그다음에 있는 거? 죽여.
오케이, 이름 나도.
사람들이 안 죽는데?
야,
아무도 안 보고 있겠지? 네?
오케이.
간다.
같이, 같이.
오케이.
나도, 나도, 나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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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전함 탔어? 아씨.
아, 이거 시체 졸라 많어.
아, 왜
빨리 운전해봐, 운전.
아, 죽이라고.
누구를.
아, 저걸 죽여.
내가 뭐, 아니, 전화기 부서졌는데.
헤드샷 맞았어, 헤드샷.
아, 시체 다 먹고 싶다. 시체 한 여섯 개 있는 것 같아.
또 벌써 또 폐지 줍고 있어. 폐지 줍지 말고 싸우라고.
아, 나 망했다.
맞아요. 할 수 있어요.
어, 자, 팀 내 체력을 담당하고 있는 건자.
아!
오, 살았어요.
아, 우리끼리 좋아서 죽자, 레벨업하고.
저게도 구멍이 한 명 있네.
우리 뒤로, 뒤로. 뒤에 온다.
레벨업하고, 레벨업하고 죽으면 이득이.
여러분?
아, 거기서 못
야, 데이드림.
아, 누가 폐지 다 줬어.
아니, 무슨 태주만 주고 다녀.
이 원래 요즘에도 폐지 줍는 것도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어,
구역이 있어요.
가겠다.
아, 안 죽어. 내 총 왜 이렇게 약하지?
내가 간다.
망했어.
아, 또 안 죽었어.
아, 나 너무 약해.
저격 온다. 가운데, 가운데 섬에 있는 것 같아, 이제. 내가 잡으러 간다.
야, 데이드림 선수는 확실하게 적응한 모습 보이, 보이고 있습니다.
없네?
이제 좀 주요 위치 그리고 적들,
아, 저기 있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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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아이.
이제 뭐 뒤에 있다, 우리.
은실 안 보여.
현재 채석, 채석장을 타고 중앙 지역에 레벨업을 하러 갑니다.
감당할 수 있겠어?
너무 약해. 너무 안 달어.
아, 우린 top이라도 지키자.
아, 상대가 레벨업을 하면서 딜싸움에서 밀렸습니다. 야, 데이드림!
뭘 찍어야 되는 거야? 안 따라. 뭐야, 이거.
편.
존나 쏜다.
아니, 적 네빌도 지금 top으로 왔죠.
명예를 위해.
지금 top 라인에서 굉장히 치열한 공방전이 펼쳐지고
아, 십칠 렙, 십칠 렙. 미쳤네.
십칠, 상대 파티면 다찌 십칠 레벨입니다, 현재.
너무, 너무 잘하는데? 역시 사람이 문제인가?
아니, 캐릭, 난 캐릭 문제 같은데.
아싸, 폐지.
어, 여기 있던데? 내가 봤는데?
진짜
내가 봤단께?
그렇죠. 이 캐릭이 있었는데 현재 시야에서 사라진 모습.
내가 봤단께?
데이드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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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도망쳐야겠다.
예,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 너무 느려.
무기력하다.
자, 삼십팔 대 칠십육. 아, 그래도 적응 많이 한 모습이죠.
나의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어! 이게 안 맞네.
빠르다.
전압 찾아.
Yes.
아, 왜 일로 가?
간단해. 어, 뒤에 온다!
Yes, 전화.
봤단께? 나 좀 지켜줘, 친구들.
자, 네빌. 아, 네빌은 근접 전투 너무 약하죠. 자, 거미, 갓거미라도. 아,
그거
공격 후에 도망가고 있습니다.
저거는 나만 죽이러 와.
당연하지.
야, 그래도 전환 공격 건자 좋아요.
원딜 중에는 저 아니야?
오. 바론?
Yes. 십 렙 됐어.
전환빨로 레벨업 하고.
전환빨, 전환, 전함이라도 찾아.
아니, 갑자기 십 렙.
나 전환 타야 되는데.
아, 아,
자, 이게 엘오엘로 따지면 약간의 그 바론 같은 느낌인데 일발 역전을 노릴 수 있는 전함인데,
아니, 아,
아이, 걸.
아예 전함 뺏겼죠.
솔직히 폐지 주울 땐 때리지 말아야지.
<laughs>
아니.
때 왜, 왜 폐지를 줘, 그러니까.
왼쪽!
폐지도 구역이 있다니까.
집 가면 죽겠다.
아, 안 죽어. 이분들 단단하시네, 몸빵이. 좋았어. 나는 없는 사람입니다. 저 잘못 보셨어요. 저 사람 아니에요.
아,
이제 당신의 것입니다.
걔 누가 이거 플레임 약해.
아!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
그냥 근접, 그냥 근접, 그냥 근접.
플레임 졸라 약해, 약해.
아, 킬
오케이, 오케이, 암비션.
어, 렙업했어.
성공했죠.
어디
사십삼 대 팔십육. 스코어는 두 배 차입니다만 어쨌든 선수들이 굉장히 잘 적응해 나가고 있는 그런 한편의 인생극장과도 같은 다큐멘터리 되는
아,
어, 스탄이 두 배가 됐고.
모습이었습니다.
생각이 안 나로.
뭐야. 우후! 야, 얘 좀 잡아, 얘 봐.
아,
자, 봤단께. 근데 뭐해? 죽어야지. 이분들 이거, 이분들 이거.
레벨 컨대잖아.
너, 진짜.
오, 좋죠.
아이, 아이.
아, 너무 세.
뭐지? 기, 기지가 털리고 있는데 파밍을 하고 있어?
아, 누가 저 거기 잡고.
아, 현재 어, 타워의 체력이 그렇게 많지 않, 많이 남지 않았습니다. 자, 플레임 탈색병을 타고 상대 본라인 쪽으로 갑니다. 본라인을 지나서 다시 미드 쪽으로.
아, 도망간다.
아, 갈 데가 없어요. 안 돼! 플레임 안 돼! 아!
중앙지역에, 아, 지금 중앙지역의 네빌이 너무 위협적이에요.
인생.
야, 데이드림은 확실히 네빌에 적응.
타세요. <laughs> 아니. 아이, 뭐야.
경치.
오십 대 구십구.
어, 저 폐지 내 거야, 폐지, 폐지 내 거야.
이렇게 폐지.
아!
기다려. 내가 간다.
어, 폐지 세 개나 있어.
<laughs> 아니, 진짜.
안 할 거.
어이, 상자가 안 열려.
어.
독고노인 플레임.
상자가 안 열려.
<laughs> 리얼.
탄약 좀 주면 안 돼? 아니.
야, 전화 탔어.
어, 어, 열렸다.
전화 있어?
전화 탔어.
전남이 어디 있어? <laughs> 전남이 뭔지 모르는 것 같은데.
저럼 이제 운전을 해야죠.
여기, 어, 여기 있네?
뒤쪽에, 뒤쪽에.
야, 운전 좀 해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같이 타, 같이 타자. 같이 타자.
네. 내가 운전한다.
자, 운전은 건자 선수가 합니다. 자, 플레임과 엠퍼러를 태운 건자의 전함.
나 내가 저
쏴! 쏴라!
예.
어! 같이 타! 저기요?
쏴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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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워.
쏴!
아, 태워줘.
야, 그렇죠. 전함 좋죠.
아, 전화 터졌어.
아, 구겨졌어.
사라졌는데.
<laughs> 전함 터져.
아니, 왜 이렇게 전남이 쉽게, 쉽게 터져?
아니, 터졌다고? 타보지도 않았는데?
몇방 푸시 몇방 때리면 깨지겠네.
아까 위에서 오던데?
아, 나한테 저격 날라온다.
여기 뭔가 있는데? 있겠다.
자, 데이드림. 아, 이게 원거리 캐릭터에서, 아, 지금 기둥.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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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레벨 너무 높아.
주맨 일따봉. 어우, 로드킬, 엠퍼러.
와, 이거 레벨 구짜리가 십육짜리를 한 방에 밟아 죽였어.
가자, 가자. 오고, 오고.
이득?
여전히 플레임 선수는 폐지를 주는데 열중하고 있습니다.
오! 오.
야, 도발도 했어, 시체.
아.
저거, 저거, 저, 배, 배, 배. 배한테 가요, 형, 배.
아니야, 아니야.
우리 팀 중에 누가 트롤일까?
어디 가?
여기 사람 오고 있어. 여기, 여기.
네?
온다, 온다, 온다.
아, 쟤 못 이겨요.
온다, 온다, 온다.
저기서 못 이겨.
오오오오.
<laughs> 저기서 못 이겨, 이거.
갈린다.
어? 날라다녀.
네, 네, 네.
죽여.
도발. 그거 죽고 난 뒤에 바로 도발해야 돼요, 플레임 선수.
형 죽여, 아래, 아래.
죽은 애한테 그냥 한참 지나서는 그거 시체 능욕이요.
형 죽어. 형, 형, 언제 죽었어?
야, 터져.
이건 개 오래.
아니,
명복을 빌어.
개 오래.
싸우러 가자.
아, 우리 디제이 얘 뭐야?
인벤 기자님을 믿자.
아, 스코어 오십육 대 백십사.
저 가운데 섬에서, 아씨.
그렇죠. 미드타워. 아, 데이드림 사망.
아, 뭐야, 나 막. 아, 이분. <laughs>
아.
암비션
자, 플레임의 폐지 줍기는 오늘도 계속됩니다.
털 그냥.
형이 약하니까요.
그 어떤 어려움이 날
네,
폐지를 찾아 먼 길을 걸어가지만
어디까지 가는 거야? 걸어가는 거야, 왜 하필?
인적이 드문 그, 그곳에는 폐지가 없습니다.
아,
너가 백번화 해.
아, 자꾸 저격수 날라와.
어디 가는 거야, 우리 기지가.
아니 무슨 폐지 찾아 산말리 하는 것도 아니고. 어, 있다!
찾았다.
찾았다!
야. 어, 이 투명 사기야.
마지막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다크템플러 안 보여.
아, 에스크님에게 사망.
어, 십육 레벨짜리 바피나 깠어.
잡았다. 헤드샷이 있나?
인생.
내 저격 포인트가 점점 뒤로 가는구나.
야, 지금 너무 세죠?
뭐라 그래야 돼?
있잖아.
나 좋아. 아, 잠만. 뭔가 왔어.
에이드림, 오, 십오 레벨이네.
아, 저게 위치가 애매한데? 뭐야?
야!
도망쳤구나. 아, 여러분 기지 지켜요. 오!
아, 아깝다.
이리 와. 바짝 구워줄게.
아, 나 시프트가 있구나.
어디 한번 덤벼봐.
플레임님? <laughs> 폐지적으로 가셔야죠.
아, 뭐야.
<laughs> 한 대 맞았어, 가다가.
아,
일로 와봐, 힐 줄게, 힐.
넥서스 부셔진다.
아, 나 한 방에 죽어.
연속해.
아, 주맨 일따보 섬광탄 던지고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 엠비선 사망.
넥서스 나 부서진다.
아, 잡을 수 있었는데. 안 죽어, 저분들.
왜 안 달아? 왜 안 나는 거야?
체력 안 달아. 체, 체력 스탯을 안 찍어갖고 그런 거 아니야?
쓰레기?
좋은 거 같은데?
아, 요새가 공격당하고 있어요. 요새가.
어, 나 이거 안 쓰레기?
응?
아, 저는 아닙니다.
형, 저랑 빌레스 똑같아요. <laughs> 진짜 픽 쓰러져 그렇게 만들어. <laughs> 아니, 시체가, 시체가 막 계속 생겨.
지금
아, 아니, 진짜.
자, 아직까지는 시청자분들을 확실히 상대하기에는, 아, 파이러츠 팬분들, 유저분들을 상대하기에는 조금, 예, 부족한 상황이네요. 그도 그럴 것이 아직 씨제이 블레이즈 선수들이 몇 번 안 해봤어요.
오, 뭐야, 이거.
이제 두 판째 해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납니다.
아우, 나가면 죽, 죽는데.
아니, 그냥 대기당하고 있어.
나가면 죽는데.
아, 시체 한번 넣어.
오, 도발을 도발하다가 맞았어.
아, 너무 세.
아, 이렇게 요새가 폭파당하면서.